오, 진사운드님.
아이고, 유패장.
오, 진사운드님.
아이, 유패장님.
대체 어떻게 합방을 1년 만에 하는 겁니까?
<laughs>
유패. 아.
아, 그러니까요. 이게 분명 1년 전에 뭐 얘기할 때는 금방 할 것 같았는데 말이에요. 아, 어디 정신 차리고 보니까.
그니까 말이에요. 아니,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원래 저희가 합방을 1년 전부터 계획을 했어요. 저 작년 8월이었나 7월이었나 그때쯤 아니었어요? 여름이었던 걸 기억하는데.
네, 맞아요.
그러다가 <laughs> 하자 하자 해놓고서 계속 주제가 다른 게임 하자 그것도 안 되고 여러 명 모여서 하자 그러다가 그것도 파산나고 이래가지고.
맞아. 맞아. 아니, 여러 명 같이 하려니까 사람들이 다 접어.
그니까 <laughs>
<laughs> 아니, 다 접는 거야. 막. 아, 이거 맞아.
갑자기 방송을 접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맞아요.
일단은 이번 합방 주제 같은 경우에는 냥.
뭐야, 다 기대되잖아. 두근두근 거리잖아.
그리고 마지막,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뭐야, 뭐야. 무대를 뒤집어 놔. 이거, 아, 뭐 갈아엎는 건가 보다, 이거.
자, 그러면 마지막 하나는 저도 시크릿으로 할게요.
아, 오케이. 또 방금 보고 있지만.
아, 이거 도박은 아니야.
<laughs> 어, 아, 도박은 아예, 설마, 듀얼 할 때는 제가 따로 뭐, 설마 보여주겠습니다.
<laughs>
그냥, 되게 어떤 덱 준비하나. 솔직히 제가, 이실직고 하자면은, 유패님 방송한, 그 덱 만드는 거 보고 있었어요.
네.
<laughs>
아니, 그러면 나는, 아니, 그럼 난 시크릿이 없잖아. 그리고
두근두근 거리잖아! 네. 저는 오늘 승리를 버리고 재미를 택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조졌는데.
멤버 진사운드의 카드 쩔더라. 자, 저의 상징을 가져왔습니다.
아, 잠깐만. 공격 센데?
참고로 저는 소환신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어택!
아, 3천 남았.
냉. 융합해도 의미가 없을 텐데.
마지크 카드 핫소! 융호 핫소!
65?
나와라. 박예신, 플라즈마 바이스만!
잠깐만, 플라즈마 바이스.
몬스터를 융합 소환.
잠깐만, 공격, 내 수비력만 높으면 되던가?
몬스터 효과 발동.
그러네!
잘 가라!
아, 안 돼!
여기서 끝내주지. 미라클 퓨전!
미라클 퓨전을 발동시키겠어!
아, 설마 세트된 게 뭘까, 근데 저거 설마?
묘지에 잠든 엘리멘탈 히어로를 융합시키는 카드!
에이, 설마. 그건 아니겠지? 스파크맨가
<laughs>
내 말을 융합시켰어. 나와라! 샤이니 플레이윙맨!
샤이니 플레이맨까지.
다이렉트 어택! 가자! 이게!
직접 공격하겠어!
우와!
오!
하지만 라이프는 또!
샤이닝 스타!
비극의 빛을 발하라! 샤이닝 샤!
아, 라이프가 남아. 아, 2100. 아, 저거 회복 안 해서 끝난 건데, 저거. 아.
차례를 넘기겠어!
버전 3!
그러니까. 천라이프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어, 내가.
이것이야말로 압도적인 절대강자의 몬스터로 공격!
굉음이다!
이거, 나 이거 완패당하겠는데. <laughs> 괜히 로망 실현해보겠다고.
덱을
<laughs> 역시 똥땡.
덱을 바꿔오세요. <laughs>
다시 겨뤄보자고!
바꿔올까요? 오케이. 아, 이거 에반 것 같아요. <laughs>
주다이유벨? 다 주다이예요? <laughs>
저 이제 진화했습니다. 아, 저 이제 각성했습니다.
진화했어.
조심하시지요. <laughs>
Oh, no!
전 이제 애니판이 아니고 코믹스 버전입니다.
세상에. <laughs>
<clears throat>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는
와우.
이 승부를 받아들이죠. 전력을 다하겠어.
네오스 퓨전 아쏘!
듀얼! 내 차 마법 발동!
오, 벌써 네오스 퓨전?
네오스 퓨전!
어디 보자.
오, 하야스기다세. 오, 좀 강한데요? <laughs>
아, 초반부터 강하게 나가겠습니다. 이러고 차례를 마치도록 하죠.
오. <laughs>
<laughs>
그러면 그리모의 마도서를 발동.
마법을 발동하겠어요.
아니, 아, 이거 나 봤던 덱이다, 이거.
아, 씨.
<laughs> 아, 나 이거 봤던 덱이다, 이거. 아, 이거 나 먼저 한다, 저거.
그렇다면 그대로 가도록 하지요.
효과
다행이다, 나 비특성이라서.
배터리 효과를 써가지고 마도서 정리를 가져온다. 재택 미를 조작하도록 하지요.
속공 마법을
아, 정리하시는군요. 정리 좋아하시네요. 책 좋아하시나 보세요. 네.
그렇죠. 제가 책을 좀 좋아해서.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엎어주 카드를 뒤집어
리버스 카드 2장 세트하셨고, 오케이.
턴을 넘기도록 하지요.
턴을 넘기셨고, 오케이.
잠깐만, 어둠이 없을 것 같은데.
보여주겠어.
에어맨. 아우, 에어맨! 내 앞에서 감히 에어맨을!
에어맨! 덱에서 엘리멘탈 히어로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제가 가져올 카드는 에어맨을 가져오겠습니다.
오.
<laughs>
아! 에어맨!
유패님 맞춤형 덱을 막 가지고 왔습니다.
으아!
<laughs>
정식적 데미지가!
아, 일단 모르겠다. 때려보자.
배틀!
뭐야, 벌써 죽는 소리가 나.
어택!
날려버려!
그거는 옳지 않은 판단이실 텐데.
몬스터로 공격! 엎어둔 카드
1600이 내려가면은 200밖에 됐지 않잖아?
어우, 다행이다.
톡?
300 데미지 맞네. <laughs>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설마 또 저게 또 공격이나 그런 건 아니겠지?
정도쯤!
때려.
에이, 그랬으면 둘 다 썼죠.
브레이브 네오스로 공격!
일족의 결집!
나니?
엎어둔 카드를
나와라, 마타스네 마하드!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요.
나니? 얘 죽여.
브레이브 네오스로
일단 죽여. 죽어.
와!
브레이브 효과 발동!
브레이브네스의 효과 쏘! 뿅. 오케이.
어떡하냐, 이제. 이제 비속성 저 어둠 속성 없는데.
제 뒤로!
좋아요.
나 라이프 1200, 아, 나 1200인데, 근데 큰일 났네, 저거.
세트.
카드를
카드 한 장 세트.
어택!
네.
갑니다. 몬스터로 공격!
리버스 카드 또 도레이쉐이드!
오! 나니! <laughs>
이것이
<laughs>
라이프가 6200이라고!
고!
야, 이거 어떠냐?
이어서
야, 이거 어떡하냐?
보여주겠어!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어?
에어맨 효과 쏘!
그러면 결집을 발동!
나니? 아, 일종의 결집을 또 발동하다고.
습니다.
아,
함정 발동!
대단하신
그럼 바테르를 스위프를 소환시키고 강제로 에어맨이
보여드리죠.
파괴.
파괴되면은
소환하겠어요.
어디 보자. 그렇다면. 소카.
뭐지? 뭔 체인이 걸리는 거지?
그렇다면 융합 발동?
마법카드 융합 발동!
<gasps> 융합이 들어간다고?
노바마스터!
어? 잠깐만, 노바면은 불! 2600!
엘리먼트 히어로 노바마스터! 카드 한장 세트.
카드를 세트한다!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막, 아, 이거 없어서 우리 망했어.
잠깐만, 이거 한 번 더. 각? 어차피 세트된 거 없잖아. 각! 가자!
미라클 퓨전!
미라클 퓨전!
아이고, 없었어. <laughs> 아이고.
에어맨과 노바마스터를
나타나라!
그다음에 그레이트 토네이도?
나와라! 그레이토 토네이도!
딱!
몬스터 효과 발동!
이케!
배틀이다!
안 돼!
노바마스터!
간다!
딱!
어택!
몬스터 효과 발동! 진짜는 이제부터입니다. 받아라!
브레이브네우스!
아!
어택!
공격한다!
이케 그레이토 토네이도!
마하드! 마하드! 아!
아, 이걸 처음 했었어야 했어, 이거 진짜.
치다니 내가 창조한 게임에서.
창조한 게임했어.
난 이런 곳에서 절대로 질 수 없어.
<laughs>
내 영혼 속에 깃든 녀석들을 위해.
됐어. 복수했어. <laughs> 다른 덱 들고 와야 돼, 이제. <laughs> 저 덱 쓰지 말아야겠어.
아.